미국은 언제부터 일본을 좋아했나? 루스 베네딕트와 부시도의 뿌리. 최근 도쿄의 정상회담 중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의 팔짱을 낀 사진이 화제가 됐습니다. 그야말로 미일 밀착의 상징처럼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 일본과의 관계를 가장 강력한 동맹, Strongest Alliance라고 표현했습니다. 미국은 언제부터 일본을 좋아하게 되었을까요? 이 관계는 단순한 정치적 동맹이 아니라 문화적 이해와 전략적 필요가 오랜 세월 쌓인 결과입니다. 19세기 중반 페리 제독 이 1853년 일본의 에도에 와서 개항을 요구했습니다. 이때부터 일본은 서구 세계와 본격적으로 접촉하기 시작합니다. 미국은 일본의 질서와 예의, 그리고 빠른 근대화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동양에도 문명국이 있다는 인식이 싹튼 시기였습니다. 부시도 서양이 일본을 이해하기 시작하다. 1900년 무렵 일본의 니토베 이나조가 영어로 쓴 책이 있습니다. 바로 부시도 The Soul of Japan, 즉 무사도 일본의 혼이라는 책입니다. 니토베는 사무라이 무사의 정신을 서구의 기독교적 윤리와 연결해 설명했습니다. 이 책은 미국과 유럽 지식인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일본은 이해 가능한 문명국이라는 인식을 확산시켰습니다. 3. 루스 베네딕트적에서 동맹으로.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 후 미국은 패전국 일본을 다시 세워야 했습니다. 그 무렵 등장한 인류학자 루스 베네딕트의 저서 The Chrysanthemum and the Sword, 즉 국화와 칼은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일본 문화를 명예와 수치의 문화로 분석하며 일본인은 교육과 제도로 변화 가능한 국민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책은 미군 점령 정책과 일본 재건 정책의 정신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4. 냉전 속의 전략적 동반자. 1951년 샌프란시스코 평화조약과 1952년의 미일안보조약을 통해 미국과 일본은 공식적인 동맹으로 발전합니다. 냉전 시대, 일본은 아시아의 반공 최전선으로서 미국의 핵심 파트너가 되었죠. 5. 오늘의 미소문화와 신뢰의 결과. 그 후 수십 년 동안 미국은 일본의 경제 성장과 기술 발전을 존중했고 일본은 미국 문화를 빠르게 받아들이며 서로를 이해했습니다. 엊그제 트럼프와 다카이치가 팔짱을 낀 사진 속 미소는 단순한 정치 제스처가 아니라 160여 년 동안 쌓여온 문화적 신뢰의 결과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미국이 일본을 좋아하게 된 것은 어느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호기심에서 존중으로, 존중에서 동맹으로 이어진 긴 역사적 흐름입니다. 페리의 흑선에서 시작된 만남, 니토베의 부시도가 만든 문화적 다리, 베네딕트의 국화와 칼이 제공한 이해의 틀, 그리고 냉전 속의 동맹이 만들어낸 현실, 이 모든 것이 오늘의 미일 관계를 만든 토대입니다. 이상입니다. 왼쪽 아래 얼굴 사진을 터치해 구독,